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패치 후에 뜨고 있는 요술사 조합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요술사 버전도 좀 여러가지인데, 첫 번째는 세라핀, 소라카 삼성작을 노려주면서 reroll 해주는 요술사 버전이 있고요. 이때는 소라카나 뭐 세라핀, 삼성작 찍어주고 마무리 조합으로는 칠 요술사까지 맞춰주면 되는 덱입니다. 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벡스 베이가 리롤 덱인데, 벡스 베이가 리롤 덱을 해줄 때는 요술사 상징이 있는 상태로 모데카이저 요술사를 주고 세 마리 삼성작을 노려주면서 칠 렙 reroll 돌려주면 좋아요. 그럼 자기가 삼 코짜리를 서로 빼주면서 결과적으로는 삼성작이 다 잘 붙겠죠. 자, 근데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reroll deck이 아니라 레벨업으로 진행해주는 요술사 덱인데, 레벨업 요술사 덱을 해주는 이유 간단합니다. 겹쳐서예요. 이게 삼 코짜리 덱은 겹치면은 진짜 안 나와요. 그래서 한 명 이상 겹치면 무조건 틀어주거나 레벨업으로 진행을 해줘야 되고요. 만약에 삼 코 덱을 하는데 한 명이 삼성작을 찍었다? 그건 그 찍은 사람이 운이 진짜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레벨업 요술사 같은 경우는 일단 칠 렙까지 피관리 해주면서 진행해주고, 칠 렙 reroll 통해서 벡스 이성, 베이가 이성까지만 찾아주면서 칠 렙을 또 버텨주면 됩니다. 그리고 팔 레벨 때 넣어주는 챔피언은 그냥 잘 떠주는 거를 넣어주면 되는데, 보통 타릭을 넣어서 요새, 그리고 노라까지 있다면 차원문까지 받아줄 수 있고요. 아니면 벌꿀을 내려주고 탐켄치, 라칸, 뭐 질리언 요런 거 넣어서 선봉대, 보호술사, 시공간 섞어줄 수도 있고요. 음, 노라가 빨리 나와줬다면 그냥 칠요술사 플러스 선봉대 요런 식으로 넣어줘도 되고요. 결과적으로 적당한 reroll 통해서 잘 떠주는 거 우선적으로 넣어주면서 구 렙까지 갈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구 렙 조합도 알아야겠죠. 구 렙 조합으로는 그냥 무난하게 칠요술사 플러스 탐켄치 제라스 섞어서 아르카나 선봉대에 받아주면 좋고요. 아르카나를 섞을 때는 웬만하면 제라스 아르카나로 받아주세요. 자, 그렇다는 거는 괜찮은 주술은 무조건 사면서 진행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주술을 많이 사면 제라스 아르카나도 좋고 베이가 주문력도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주술 그냥 많이 사면 좋죠. 자, 그리고 요술사 상징이 있는 상태로 일 코짜리 하나 빼고 칠 요술 약간 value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지만, 상징이 없을 때는 일 코짜리 두 마리를 써야 되죠. 그래서 나는 일 코짜리 두 마리를 구 레벨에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일 코짜리 두 마리 빼고 타릭, 헤카림 올려주시면 시너지가 진짜 이쁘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레벨업 요술사 덱의 핵심은 결국에는 노라 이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노라 이성까지 찍고 아이템을 주면 딜을 진짜 잘 넣어줍니다. 자, 그럼 이 덱의 핵심 아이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벡스와 베이가로 팔 렙까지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벡스 베이가템 우선적으로 가져와 주시면 되고요. 베이가템으로는 연운템 하나, 그리고 보통 내셔로 공속을 채워주고 마지막 템을 딜템을 챙겨주는데, 레벨업 요술사를 할 때는 이성작으로 마무리될 확률이 높아가지고 주문력 펌핑을 도와줄 수 있는 대천사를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연운템은 쇼진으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딜템 같은 경우는 보석 건틀릿, 대천사, 라바돈 중에 하나 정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벡스의 템으로는 보통 가고일과 이온 충격기 하나는 무조건 챙겨주는 편이고요. 마지막 템을 워모그, 크라운가드, 굳건한 심장 요런 거 중에 하나 아무거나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남는 탱템은 갈리오나 아니면 사코짜리 탱커한테 주면 되고, 남는 연운템 플러스 뭐 공속템, 에이피 딜템, 치감템 요런 거는 나미나 노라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레벨업 요술사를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원문은 모든 증강체가 골드 증강체가 되는 차원문이고요. 자, 아이템 봅시다. 초반에 벡스가 떠줬다? 요러면은 벡스 베이가 리롤덱 각을 노려주면 좋거든요. 근데 마침 소라카 세 마리가 떠줬다? 요거는 요술사 덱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앞라인 벡스가 떠준 시점에 뒷라인 요술사 초반 애들도 잘 나와준다? 피관리도 잘 되면서 진행할 수 있겠죠. 템도 괜찮고요.
맞아요. 날 줄은 몰랐죠.
자, 이러면 요술사 덱을 할 때 괜찮은 증강체들 골라주면 되겠죠. 백빠른 무장, 검의 수호자는 아니고요. 요거 돌리고 맛없으면 일 번 먹어주죠. 이러면 일 번으로 갈게요. 자, 이러면 아이템을 다 주면서 진행해야 되니까 복원의 연운에 벨트는 앞라인 주면 되고요. 무조건 이기면서 진행을 해줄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레벨업 하나 누르고 한 마리를 넣어줄 건데 지금 둘 다 괜찮거든요. 근데 그냥 시공간을 우선적으로 섞어보겠습니다. 허수아비가 없었다면 럼블을 올렸을 수도 있는데 허수아비가 있었기 때문에 시공간을 섞어준 거예요. 어, 럼블이 또 나왔네? 이러면 지금은 앞라인이 좀 부실해 보이니까 질리언 대신에 럼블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게 소라카랑 세라핀도 버프를 최근에 되게 많이 먹었죠? 그래가지고 앞라인 적절히 든든하고 뭐 소라카나 세라핀 이성작의 아이템 있으면 피관리 잘 됩니다. 자, 세라핀도 이성작 됐고요. 여기서 진짜 지기 싫다면 레벨업 해주고 질리언 넣어주는 거거든요. 아니면 선봉대? 근데 저 지기 싫어요. 레벨업 할게요. 저는 이길 수 있을 때는 확실하게 이겨주는 걸 선호합니다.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연운 쪽을 먹어주고 싶었는데 뺏겼으니까 지팡이로 가죠. 지팡이는 웬만하면 이온 충격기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벡스 이성. 지금은 뒷라인 딜러 확실하니까 질리언보다는 앞라인 조금 도움되는 잭스로 섞어주는 게 좀 더 괜찮겠죠? 항상 요런식으로 초중반에는 딜탱 밸런스를 생각해주면서 올려줄래 올려주고 진행해주면 됩니다.
아, 워윅 이성도 올려주면 좋긴 한데, 워윅은 육 레벨 때 올리면 시너지적으로 되게 괜찮거든요. 이성작이기도 하고. 자, 근데 이제 돈을 모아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육 렙은 지금 찍지 말고 어, 삼 라운드 초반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겹치는 상대가 있는 것 같거든요. 베이가 쓰는 사람도 있고, 여기도 베이가 쓰고 백수 이성이고, 그래가지고 이 판은 일단 무조건 겹칠 것 같습니다. 자, 크림란도 아이템 필요 없는 거는 팔아주고요. 변이 일 원 이득인데 럼블만 안 바뀌면 되거든요. 돌려보죠. 어? 럼블이 바뀌었네? 이러면 차라리 시공간을 질리언으로 받아주면 보호술사도 생기거든요. 이러면 일단 잭스는 내려주고 칠 렙을 빨리 가서 선봉대 같은 거, 갈리오 같은 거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진짜 초반은 그냥 잘 나와주는 거 우선적으로 섞어주고 뭐 시너지 적절히 생각해주면서 딜탱 밸런스 생각해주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자, 또 골드 증강체죠. 필요한 거 찾아볼게요. 주문마검 괜찮고, 이러면 주문마검으로 가죠. 베이가. 근데 베이가를 지금 섞기에 좀 애매하거든요, 시너지가. 그래서 베이가는 아마 칠 렙 정도에 섞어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지금 갈리오가 있었다면 뭐 보호술사 아래에 있는 애들 두 마리 빼주고 오요술사 섞어주면 됐었습니다. 근데 갈리오가 안 나왔죠. 자, 일단 전투는 또 지는 모습이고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음전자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주려고 가져온 건데 단검화 먹어주고 한 턴 이겨보죠. 스태틱 여섯 개의 요술사 조합이면 초중반 단계에서 질 수가 없죠. 오케이, 잘 이겨줍니다. 어, 근데 단일템이 다 빠졌거든요? 이러면은 경험치 안 오르나? 증강체? 아, 삼십이? 이러면 오른 거죠. 자, 이러면은 이온 충격기 넣어주고 갑바까지 넣어줄게요. 그리고 벨트는 워윅, 연우는 소라카. 그리고 칠 렙 지금 되니까 찍고 리롤 좀 돌려볼까요? 타릭도 일단 하나 사보고. 자, 이번 상대도 경험치 증강체 먹고 칠 렙 오십 킵 중이죠. 일단 졌습니다. 그리고 겹치는 상대가 있어가지고 지금 미리 돌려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베이가 이성은 됐고 X 이성까진 찾아줘야 되는데. 자, 일단 아이템을 봅시다. 이러면 템은 다 이쁘게 나왔는데 갈리오도 떴고요. 템은 쇼진에 내셔의 복원 이렇게 주면 이쁘죠? 그리고 리롤부터 돌려줍시다. 베이가 베이가 어, 베이가 잘 나온다. 이렇게 먼저 돌려서 잘 나와주면 그냥 삼성작 찍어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벡스가 안 나오긴 했죠.
벡스 한 마리만. 요거 하죠? 아, 이게 안 나와? 자, 일단 겹치는 상대를 만났는데 베이가는 두 마리 있고요. 벡스가 지금 여섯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죠? 여기는 모데카이저도 노려주고 있는 것 같고. 그렇나? 이겼다. 어, 전투 마법사 골라줄 생각으로 나머지 돌려봅시다. 오케이, 이러면 전투 마법사 벡스 이성. 이런 식으로 삼 코 이성장만 잘 찍어주면 칠 렙 구간 진짜 잘 버텨지거든요. 그래서 잘 버텨지는 거 기반으로 팔 렙 가주면 됩니다. 레벨업 요술사일 때는. 그리고 지금 레벨업으로 하려고 하는 이유가 겹치기 때문이에요. 안 겹쳤으면 칠 렙 오십 킴리를 돌려주면서 벡스 삼성, 베이가 삼성 노려주면서 진행했을 겁니다. 이게 삼 코짜리는 겹치면 진짜 안 나와가지고, 만약에 삼 코짜리가 겹쳤는데 삼성작을 찍었다? 삼성 찍은 사람이 운이 진짜 좋은 겁니다. 어, 그리고 이번 상대 증강체를 야무지게 드셨는데요. 주문습득 신드라의 섬뜩하님 상징도 있고요. 이코 삼성 두 마리고요. 학교 마스코트까지. 자, 그리고 원래 같았으면 여기서 음전자 먹고 가고일 같은 걸 만들어 줬을 건데 노라가 남기 때문에 노라 먹어줄게요. 자, 노라가 나왔으니까 칠요술사 가능하다면 칠요술을 바로 섞어주면 됩니다. 남이 나왔으니까 칠요술 가능해졌죠. 그리고 타릭 자리에는 그냥 잘 나와주는 거 앞라인 아무거나 섞어주면 됩니다. 삼캔치 섞어주면 선봉대 생기고요. 발리오 이성 용발도 하나 챙겨볼까요? 일단 요렇게 하고 한 턴 버텨보죠. 이게 이번에 칠요술사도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그냥 칠요술사 깡으로 맞춰도 강력합니다. 상징 없어도 세더라고요. 일단 베이가가 한 마리씩 잘 잡아주고 나머지 애들이 서브딜 도와주면 이게 이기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상태로 잘 버텨진다면 그냥 구 렙까지 가주시면 되는데 저도 일단 한 턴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겹치는 상대 백스 삼성을 찍으셨네요. 운이 진짜 좋으신데? 일단 이번 상대는 육달콤이고요. 근데 제가 지금 벡스가 많이 뜬 게 아니라서 벡스 정도는 뜰만했죠. 근데 베이가 뜨면 상대방 운 진짜 좋은 겁니다. 베이가 삼성만 안 주면 돼. 이렇게 육달콤 잘 이겨주고요. 자, 겹친 곳 한번 볼까요? 일단 일 등이시고 모데 삼성 노리고 있고 베이가도 삼성 보고 있긴 하죠. 벡스 삼성이고. 근데 제가 지금 베이가 여섯 마리 들고 있기 때문에 하급 챔피언 복제기가 뜨는 게 아니다? 그러면 삼성작 거의 못 찍는다 보면 돼요. 확률이 진짜 낮습니다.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확인해주고 가고일 하나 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곡궁이랑 대검으로 뺄 수 있는 템들도 생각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러면 그냥 쇼진에 복원을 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치감이 필요한 것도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가지고 치감템보다는 어, 쇼진의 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라한테 줄게요. 이게 나중에 구렙까지 가서 노라 이성에 템이 이쁘게 들어있다? 노라 진짜 강력합니다. 그걸 노려주는 거죠. 일단 이번 상대는 육마녀 조합이고요. 없나? 이겼다. 나이스. 자, 그리고 레벨업이 이십팔 원. 그냥 지금 하죠. 왜냐면 상대방들이 지금 다 강력해지는 타이밍이라서 지금 저도 살짝이라도 더 강력해지고 싶었습니다.
도움을 드릴게요.
뭐 나미 이성이 돼도 좋고, 뭐 주술 같은 거 좋은 거 나와도 좋고, 일단 베이가 삼성이나 아니면 노라 이성이 떠줘야 강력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주술만 사주면서 제라스 마지막으로 넣고 제라스 아라카나에서 계속해서 주술 더 사줄 겁니다. 그러면 그게 그냥 세지는 거죠. 일단 겹친 요술사 덱을 만났고요. 아, 백스 삼성 뚫기가 좀 빡센데요. 오케이. 자, 노라 한 마리 안 나와주나? 요거 일단 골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돈이 너무 없어요. 확인해주고 붉은 덩굴 정령이니까 나미를 주고요. 자, 이번 상대는 칠섬뜩하님. 여기가 학교 마스코트에 삼, 삼성이 두 마리라 볼베가 진짜 센데? 어, 아니 볼베가 딜량 일 등인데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백스의 마지막 템 가져왔고요. 자, 리롤 돌려서 주술이랑 뭐 노라, 베이가 찾아볼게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유성폭풍 괜찮다. 지금 치감템이 없었죠? 그리고 제라스도 안 나와서 일단 시공간 섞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상대는 오형변, 쉬바나 삼성, 앨리스 삼성, 뇸뇸이 삼성이죠. 요거 쉬바나 잡아주면 이겼다. 나이스. 근데 구렘 리롤에서 좀 떠줘야 되는데 오 코짜리가. 일단 요것도 골라주고 육 다시 일 대 올인해가지고 노라이성 찾아봅시다. 그리고 겹친 상대가 아니 팔 렙인데 베이가 한 마리 남았네? 왜 이렇게 잘 찾으셨지? 자, 일단 저는 클론으로 만난 육달콤 술사 덱 만나서 잘 이겨줬고요. 프림라운드 아이템에서는 정손으로 가져와 줬습니다. 노라, 무리생성도 골라주고 제발 노라 이성, 아미 이성 좋구요. 베이가, 아 근데 상대 베이가 나왔네?
아니, 제가 이렇게 많이 들고 있는데 베이가 삼성을 어떻게 뽑으셨지? 제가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들고 있을 때 상대가 베이가 삼성을 찍은 거니까 상대방 운이 좋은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일단 상대는 오요술사였고요. 저는 칠요술사. 자, 지금 보면 노라가 일성인데도 딜량 일 등이죠. 뭐 이겼네? 확실히 노라 이성 찍으면은 그냥 쉽게 일 등 할 것 같긴 하죠. 자, 요거 리롤 돌려보겠습니다. 요거 일단 골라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이번 상대는 육달콤 술사, 삼부호 술사, 달콤 피오라입니다. 그웬도 이성 풀템, 피오라 이성 풀템, 징크스 이성 풀템. 뭐 상대도 육달콤이기 때문에 약한 건 아니죠. 오, 잘 버틴다. 자, 노라 제발. 아니면 베이가. 요거 고르죠. 무조건 지금 뽑아야 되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삼킨치 이성 제라스. 이러면은 시공간 대신에 올려주죠. 이게 제라스 아르카나 주면 지금 주술 많이 사놨거든요. 열다섯 개. 추가 고정피해 십 퍼센트. 자, 이번 상대 좋은 주술 골라왔네요. 칠요술사. 지금 상대도 오요술사 하다가 저한테 져가지고 칠요술사로 바꾸셨죠? 아, 근데 백스 삼성, 베이가 삼성이라 사실상 지는 게 정상이긴 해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쇼진 가져왔고요. 저기를 이기려면 노라 이성이나 베이가 삼성을 뽑아야 됩니다. 여기서 노라가? 아, 안 뜨네. 제라스. 어, 근데 진짜 노라 나올만한데 구렙이라 그죠? 상대는 지금 팔 레벨에 돌렸는데 베이가 삼성도 제가 더 많은 상황에서 나왔고 노라도 팔 레벨에 두 마리를 찾았네요. 나는 왜 안 나오지? 오케이, 졌다. 자, 이런 식으로 삼성작을 찍고 요술사 리롤덱 해주시면 일 등 포텐이 넘쳐납니다. 대신 겹칠 때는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 레벨업으로 해주는 건데 상대방은 잘 뛰었으니까 상대방한테 지는 거 정상이죠.